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제가 좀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 제가 생일입니다. 생일. 나이는 너무 많아가지고 밝히지 않을게요. 근데 생일 날짜에 맞춰서 제가 물건 하나 제가 저한테 주문해서 왔는데요. 지금 방금 왔어요. 근데 이게 뭔지 뜯으면서 말씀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저도 몰라요. 지금 처음 뜯는 거니까. 나는 뭔지 알지만 뜯어볼게요. 맨날 보는 거 알지? 가위 이거. 예? 싸구려 다이소 천원짜리 가위 가위 뜯을게요. 박스가 막 개판이 돼서 왔어 지금 이게. 그래도 하루 만에 왔다는 게 신기하네.
그래도
아유, 말하지 말아요. 찍고 있잖아 지금. 우리 어머니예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지금 먹으면서 찍고 있는데 생일 아까 케이크 먹었고 이거 버릴게요. 이거 박스는 하고 이것도 버리고 필요 없어요 다. 이겁니다. 이거 지샥인데 이게 어, 스켈레톤 투명 로얄 오크 스켈레톤 G-SHOCK G-SHOCK 시계예요. 아이고 죄송해요. 물건 안 보여주고 말만 했네. 뜯을게요. 저 지금 처음 열어보는 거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습니다. 예, 역시 정품 맞네요. 정품 G-SHOCK 설명서 쓸데, 쓸데가 없는 거 이거 있어봤자 읽지도 않아요. 이거 열어요 이제. 지금 웃겨 죽겠대요 저희 어머니가. 이게 이제 시계 무슨 거치대를 만드는 건데, 아, 지랄하라고 하세요. 이게 필요 없고 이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우 이쁘다.
지샥은 이렇게 깡통에 들어있어요. 이게 이거 버리고 저것도 이거 그 깡통 속에 들어있는데 이거 치우고, 자 열어볼게요.
딱 장난감
이거 인터넷 최저가로 한 구만 얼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안 열려. 생일 선물로, 아우 잠깐만요. 열리래. 제가 저한테 산 거예요. 이게 제가 저한테. 참고로 제 생일이 음력, 음력으로 따지는데 음력 칠월 십삼, 십삼일이고, 그리고 변해요 맨날 양력으로 따지기 때문에. 그래서 올해는 팔월 십일이 음력 칠월 십삼일입니다. 그러니까 GoodFanCam 사진작가님의 생일이 음력으로 칠월 십삼일. 그러니까 그걸 달력 보면은 음력 칠월 십삼일이 양력 며칠이라고 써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선물 사주고 싶으면 사주세요. 근데 좀 이십 대 초반에 젊은 아가씨면 제가 선물을 받으러 만나러 나가겠습니다. 그렇지만 남자이시거나 좀 연세가 있거나 안 예쁜 여자분들은 제가 좀 거부할게요. 예, 보세요. 이겁니다. 예, 이거 지샥 스켈레톤. 여름에 차기 좋은데 이게 오, 이쁘네요. 이뻐. 이게 로얄 오크 아시죠? 로얄, 로얄 오크라는 시계를 모양을 카피한 건데 그 중에 클리어 모델.
여름철
너무 이쁘네요. 진짜 이게 제가 그 강철 물고기인가 그분이 이걸 한 개 더 사고 싶다고 했는데 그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네. 어때요?
특수한 기능은 없어요. 근데 시계 자체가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다.
예. 오늘 개봉기 이거 마치고요. 요즘에 제가 자꾸 시비 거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홍대 가서 촬영할 때 자꾸 다 아무 죄도 없는데 나한테 시비를 걸어. 그래갖고 싸우는 바람에 목소리가 이렇게 맛이 갔어. 목소리가 쉬어갖고 죄송해요.
미나 미나.
근데 제가 좀 복장이 좀 양복을 제가 입고 다녀요. 양복, 뭐 캐주얼 그리고 스포티한 양복 그런 걸 입고 다니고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데 그게 마, 마음에 안 든다고 직캠들이 나를 막 싫어하고 자리를 막 뺏고 막 가래나 뭐 그랬는데 저는 전혀 안 흘려요. 그리고 저는 중요한 게 어, 촬영할 때 방해가 되는 행위를 하는, 하면 저를 만나러 왔다는 팬이라고 해도 저는 싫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찍고 있을 때는, 카메라 촬영하고 있을 때는 좀 말을 안 걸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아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하철 같은, 지하철역 있죠. 특히 일 호선, 이 호선, 뭐 신도림역 이런 데서 혹시 카메라 대포 같은 거 메고 있고 좀 약간 서양 사람 같이 생겼다, 사람이 나이를 먹었는데 그게 저예요. GoodFanCam.
서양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제가 소니 알파 세븐 마크 쓰리에다가 칠공이백 그 에프 사 점 영 애기유령 렌즈를 많이 꽂고 다니거든요. 그런 걸 메고 딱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저예요. 저 아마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GoodFanCam 작가님이시죠? 이래야 돼요. GoodFanCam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음료수라도 하나 사드릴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개봉기는 이걸로 마칠게요. 오늘 제 생일입니다. 감사합니다.